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그 제가 벼르고 벼른 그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 그 일단은 그 저에게 점사를 보시면서 이렇게 약간 천기누설 같이 뭐 이런 거 좀 얘기해 달라는 분이 있어요. 가끔씩 제가 그런 분 오면 싸웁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네가 돈 냈으면은 네가 얘기하는 거를 원하는 건 내가 다 들, 들어줘야 돼? 내가 다 얘기를 해줘야 돼? 어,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얘기할 때가 있는데, 이제 특히 이제 뭐 부모님 돌아가시는 거, 그냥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혹시 언제까지 사실까요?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부모와 약간 적대적인 애들이 있어요. 젊은 애들뿐만 아니라 뭐 사십 대, 오십 대, 오십 대도 마찬가지야. 뭐 유산 문제라든지 아니면 자기 부모가 괴팍하다든지. 그러면 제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자꾸 알려달라고 그러고 막 얘기해요. 그러면은 나의 또 이게 빡을 건드려. 건드리면 제가 그러지. 음, 돈을, 돈을 쳐 받았으면 다 얘기하라는 거야? 뭐야? 이러면서 내가 막, 막 퍼대요. 응? 왜냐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만 알아가고 듣지 말아야 될 거는 듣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 제갓집들 같은 경우는 내가 얘기를 해달라면 얘기를 해주죠. 얘기를 해주는데 니들은 내 신, 신도가 아니야. 내 신도가 아닌 사람한테 그걸 얘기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보현도룡의 신도와 인연을 맺어서 가는 사람과 일반 손님들은 차이가 있다. 그리고 주식을 또 말, 방송을 이렇게 하다 보면 주식을 알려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저는 당연히 얘기해요. 돈 내! 돈 내면 얘기해줄게. 너 뭐 사야 되는지 얘기해줄게. 돈 내기 싫잖아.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그러니까 그런 자세가 없는 족속이 인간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신에서는 그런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뭐 이제 정치 얘기하다 보면은 뭐 이제 제가 어느 정도만, 어느 정도만 얘기하다가 뭐 정치 얘기뿐만 아니라 시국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얘기하다가 끊어요. 끊-, 끊는단 말이야. 거기서 더 나보고 뭐 얘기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연락을 많이 와. 그럼 나는 다 대꾸를 안 하죠. 그냥 있다 보면 또 얘, 얘기거리가 있으면 내가 얘기하겠지. 왜 니들이 자꾸 나보고 나한테 얘기를 해달라 그러는 거야. 그리고 서, 이, 막 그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흘리는 거에서 이렇게 대가리가 있으면은 알아서 쳐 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넘어서서 자꾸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뭐 어디 정말로 그 우리가 뭐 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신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런 그 다 얘기 못, 여러 가지 이제 인간 사이에 얘기를 못 해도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무리 점집에 와도 니, 니네들이 돈을 냈다 하더라도 얘기를 못 해주는 부분이 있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점쟁이가 얘기를 안 해준다 그러면은 왜? 라는 퀘스천을 달지 마시고 얘기 안 해주는 거에서 뭔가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이제 얘기하다 보면 저한테 개 욕을 얻어먹는 거예요. 어, 천기누설을 좋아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자식 때의 그 벌을 받습니다. 자식이 안 풀려요. 그러니까 천기누설을 좋아해서 막 이 점집 저 다니고 저 점집 다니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 단언컨대 자식이 병신되거나 자식이 잘못돼요. 그러니까 천기누설을 너무 쫓아다니지 마세요. 그리고 그 하는 점쟁이가 하는 얘기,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네 신랑이 바람 폈어, 네 신랑이 매달 며칠에 뭐가 있어, 이런 류의 점을 드 좋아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왜냐면 다 그게 자식한테 가는 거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무당, 그리고 천기누설을 많이 하는 무당은 뭐냐면 벌전을 받아서 이 무당 생활의 끝이 좋지 않습니다. 내가 그까짓 거 꼴난 그 돈 벌라고 내가 내 목숨을 그 걸 수는 없어요. 니네들한테 그 꼴랑 가지고 그 돈도 돈 같지도 않은 돈 받으면서. 그러니까 이 점쟁이가 하는 뉘앙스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돼요. 어떤 되게 중요한 맥은, 점의 맥은. 근데 이제 뭐 얼마 있다가 며칠 있다가 뭐가 해결이 된다, 뭐 이런 거, 내가 정말 뭐 집을 팔아야 돼, 아니면 내가 건강적으로 아 뭐가 좀 안 좋은데 뭐 이렇게 중요한 거 있잖아. 그런데 내가 이거를 알았을 때 내 삶이 파괴되는 거, 내가 이거를 알면은 내 인생이 붕괴되는 거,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누가 바람을 폈다라든지 뭐 이런 거는 잘 얘기 안 해줘요. 그러니까 물어보면은 저는 다 대놓고 얘기합니다. 꼴랑 그, 그 돈, 그 돈 내면서 알라고 그러지 마. 주식도 마찬가지야. 그 돈 내면서 부자 되는 거 원하지 말라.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정말 부자 되고 싶어요? 저한테 돈 내세요. 진짜 부자 되는 거 알려줄게요. 근데 그럴 용기, 그럴 용기도 없고, 그 정도로 저 믿지 않으시잖아요. 나도 너를, 아, 니네를 안 믿는데, 어? 나 안 믿고 너네도 나를 안 믿잖아. 그럼 서로 이건 계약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믿는 사람한테만 그 정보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기누설 좋아하시면은 아까도 했지만 제 자식이 그 불행을 받아요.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어? 너무 막 그렇게 찾아다니지 마시고 그 용한 점집 찾아다니다가 집 다 해먹고 폐가 망신하는 거예요. 용한 진짜 무당은 뭐냐면 니들 팬티 뭐 입었나 알아맞추는 게 용한 무당이 아니라 니들을 위해서 정말 빌어주는 사람이 용한 무당인 거야. 이 머저리 같은 인간들아. 어? 정신 차리고 정말 어떤 그런 대가를 원하거나 내가 정말로 잘 살거나 내가 정말 이, 이 현재 상황을 타개하고 싶으면 매달리시거나 아니면 그 뭐, 그 무당한테 돈을 바치세요. 바치라는 게 재산을 바치라는 게 아니잖아. 뭐 뭐든지 이 세상은 대가가 있어요. 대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내 말의 포인트는 뭐냐? 천기누설 좋아하지 말라는 거예요. 천기누설 좋아하지 마라. 원하면 그 무당의 천기누설의 죄를 니네들이 제, 대신 책임져야 돼. 그게 뭐야? 돈인 거야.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제발 좀 정신 차려라. 응? 그리고 어 그냥 그 무당마다 점 보는 스타일이 다르고 또 같은 무당이라도 저는 그날 그날 다 그 매일매일 점 보는 스타일이 달라요. 어느 날은 막 콕 집어서 얘기해주고 어느 날은 두루뭉실하게 얘기해줘요. 왜냐면 들어오시는 신령님마다 얘기하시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시고, 어떤 분은 또 그래. 오는 게 좋은가요? 전화라는 게. 니들이 급하면 쳐오겠지. 썩을 것들아. 안 급하니까 전화로 꼴랑꼴랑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최대 효과는 내고 싶고. 정신 나가 정신병자 같은 소리 하지 말어. 전화로 보든 방문을 하든 간에 그거는 어, 방문을 한다고 더 점이 잘 나오고 그런 개념이 아닌 거야. 니네들이 믿고 니네들이 마음을 열면 전화를 하더라도 이렇게 확 그냥 후벼 파듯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근데 그런 마음이 아닌 거기 때문에 나는 별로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요. 어, 그러니까 어, 정말 정신병자 같은 짓들 그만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어, 조금이라도 전화 통화를 저한테 하셨을 때 거슬리거나 말투가 띠껍거나 그러면 저는 다 예약 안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줄 아시고, 왜, 왜냐, 어, 어, 저는 뭐 자신 있어요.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들부터 정신 차리고 니들부터 아주 꼴값들 그만 떨어라. 그거를 기억하시고, 어, 지금 이런 유튜브 홍수 속에서 이런 무당 저런 무당 많이 있잖아. 보는 건 좋은데 그 천기누설의 대가는 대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는 거다. 그러니까 어, 적당히 하셔라라는 방송을 올립니다. 그리고 어, 제가 어, 그 대해수, 그러니까 팔십이 년, 팔십삼 년생, 임술생, 계해생을 이제 납읍 오행으로 대해수라 그러는데, 대해수에 대해서 아마 이제 방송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이 년생, 삼 년생 자녀분들을 갖고 계신 분이나 거기에 해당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신년운세가 아니라 정말 인생에 대해서 좀 총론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그게 맞는가 아니 이건 학문적으로 얘기하는 거 신점이랑 좀 다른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 이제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